자, 지금부터 지난 시간에 이어 숫자 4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넉사자는 이렇죠. 금문은 이렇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많이 보는 게 원형의 형태가 가장 많습니다. 물론 짝대기 4개로 되어 있는 넉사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요 형태도 있고요. 이 넉사자에서 주로 많이 나오는 게 뭐가 아마 지금의 글자라 밝을 형과 경자가 형도 있고 경자도 되는 요 문자. 실은 밝을 형 경에서는 원래는 뭐가 나오나면요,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밝을 명자가 돼요. 밝을 명자. 우리는 이걸 쌍명이라고 하죠. 시작이 되는. 지금 해와 달이 있어서 밝은 게 아니고요. 이 안에 넉사라고 하는 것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이 버그마라고 하는 거푸집으로 만든 앙이고, 여기 편이고, 장이고, 바닥 저고, 덮을 아의 구조를 가졌을 때 이 다섯 개의 거푸집이 기본적으로 딱 갖췄을 때 이 동서남북 사방이 밀봉이 되어 있는 거 말이에요. 위와 아래가 짝이고 좌와 우가 서로 짝이 되어 있을 때. 그래서 나무로 된 넉사자가 보통 이렇게 썼을 때 우리가 수저사라고 하든지 윷이라고 해요. 윷도 4개 가지고 던져서 나오죠. 수저도 마찬가지예요. 고대 수저는 음식을 떠는 큰 숟가락도 2개씩 짝을 맞춰요. 요거는 음식을 뜰 때, 요거는 입에 넣을 때. 젓가락도 2개가 뭐가 하면 2개를 짝을 맞추는 거예요. 항상 짝을 맞출 때 사용하는 게 이 수저를 이야기를 해요. 이 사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동서남북 사방을 밀봉하는 의미에서 이 사를 씁니다. 물론 이 사와 연관은 없지만은요, 우리가 서녘서를 썼을 때 물론 요 계열에서 나오죠. 밀봉이 된 거. 이 금문에서는 요거는 이상하죠. 요거는 진면자를 이야기해요. 금문에서는 거푸집 속에 샘물이 들어가 밀봉된 상태를 이 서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가 태양이 잠긴 것을 깃들서라고 하죠. 처라고 했을 때 이 깃들, 서식지라고 했을 때. 그래서 거푸집 속에 샘물이, 흙으로 만든 거푸집 속에 샘물이 잠기는 걸 뭐라는 우리 잠길인이라고 하죠. 예. 결국엔 넉사자가 밀봉된 상태를 이야기를 합니다. 넉사자는. 넉사자를 더욱더 확대해 나가는 글자가 뭐가 하면 다섯 오자죠. 우리는 지금 다섯 오자 요렇게 써죠. 원형은 금문에서는 자, 금문에서 가장 중요한 걸 하나를 짚어야 돼요. 물론 이 두 이자가 시작이 되죠. 요 안에는 뭐가 하면, 자, 삼각형이 역삼각형은요, 요거는 우리는 지금 장정정이에요. 이거는 반드시 남자를 얘기해요. 문자에 있어서 남자를 이야기하고, 다른 삼각형은 이거는 모을집이라고 해가지고요, 여자를 얘기해요. 이 집이라고 하는 것은 연금술에서는 거푸집을 이야기하고요. 결혼을 해야 되는 여자의 몸을 이야기할 때는 그걸 계집이라고 해요. 계집. 한자에서는 아까도 얘기했죠. 이 계집을 얘기해요. 몸에 새로운 자기 이세를 잉태할 수 있는 몸을 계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 문자가 장정정과 여자가 요 결합되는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나, 뭐 지금의 글자로서 나여자고 주다라는 거예요. 여가. 요거는 나중에 한 번 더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이 다섯 오자는요, 가운데 앙을 비롯해가 장과 편, 아와 저가 이 다섯 개가 서로 맞물린 걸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이 다섯 오자의 상태를 뭐라 하냐면요, 이게 뭐가 하면 나오라고 하는데, 나오의 본질적인 뜻은 막을 어자예요. 방하다 할 때. 나오자를 외부에 감싸면 감옥 어자가 되죠. 이 감옥이라 하는 것은 거푸집 사방 4개와 가운데 원형 요 사이에 쇳물을 붓고 밀봉을 하는 거예요. 요 바깥에 쇳물이 새지 않게 줄로 묶어가지고 주술적인 주물로 묶어가지고요, 밀봉을 하는 것을 이 막을 어라고 해요. 오동나무를 했을 때 오동나무 오자를 사용할 때는 이거는 뭔가 상자를 얘기해요. 상자, 보통은 가볍고 질기기 때문에 오동나무를 가지고 이 케이스를 만드는 상자를 오동나무로 썼기 때문에 이 오자를 많이 씁니다. 근데 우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다섯 오자의 본질은요, 이거는 뭐가 서로 호자예요. 다섯 오와 서로 호자는 의미군이 같아요. 이 뻗칠 경이 뭐가 하면요, 이게 항상항자라고. 우리는 이렇게 쓰죠. 항상항자. 그 붙집으로 묶었을 때 쇳물을 보면 변함없는 털이 계속해서 붕어빵처럼 찍혀 나오는 문자들이 이 항과 이 경자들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금문의 특징은요, 반체자라고 해가지고 뒤집어진, 반드시 부모의 문자를 그 자식은 뒤집어서 사용을 해요. 우리 아들 자자도 원래는 뒤집어지면 뭐가 하면요, 거스를 돌자가 됩니다.
이 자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아들을 상징하는 그릇이에요. 고대 왕이 나타나면 그 왕을 상징하는 그릇을 만들어요. 그걸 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자는 국자, 족자, 액자, 의자처럼 모든 사물을 지칭하는, 고대에는 청동기물을 지칭하는 대명사였지만은 후대에 와서는 모든 사물까지 다 지칭을 하죠. 그릇을, 청동기물을 거꾸로 뒤집어 버리면 안에 내용물이 흘러내렸을 때 이 흐를 유자가 나오죠. 자에서 뒤집었을 때 다섯 오자에서 서로 호자가 나오고 어금니 아자도 여기서 나와요. 그리고 기와와자도 아와자가 이 다섯 오자에서 같이 파생되는 의미군의 문자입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다시 더 하게 될 거고요. 그런데 다섯 오자를 금문에서 뒤집어 옆으로 눕혀버리면 이걸 도처자라고 해요. 서려진 글자. 나비처럼 이렇게 생겼죠. 우리는 이것을 그물망이라고 해요. 지금 이렇게 쓰죠. 그물망이라는 것은 빠져나가지 못하게 서로 묶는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가운데 거푸집 원형을 놔놓고 외부에 거푸집으로 밀봉을 한 다음에 여기다가 쇳물을 부었을 때 이 쇳물이 새지 않게 밀봉하는 것을 뭐가 뭐 그물망이라는 것을로, 그래서 이 망이 안에서 망할 망자로 했을 때 대표적인 이제 그물망이 글자가 나오죠. 이 다섯 오자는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 이런 그릇을 만들고 싶으면요, 고대에는 이 원형을 실은 두 개를 만들어요. 음과 양으로. 양의 거푸집을 만들고 음의 거푸집을 두 개를 만들어요. 양의 거푸집을 만들었다는 것은 뭐가 하면요, 여기 표면에 조각을 해요. 문양이나 문자를 표기해가 이 그릇의 정체성을 표기를 하죠. 하나는 깨끗한 걸 해요. 이 앙을 놔놓고 반죽된 진흙을 좌우에서 밀착을 딱 시켜버리면 문양이나 글자가 거꾸로 도로 지키겠죠. 그러면 이걸 빼내고 요걸 딱 끼집어넣어요. 샘물을 볼 때는. 그러면 표면은 깨끗하게 되죠. 만약에 이 빈 공간에 샘물이 들어갔을 때는 샘물의 그릇의 안쪽에는 깨끗하고 바깥쪽은 문양이나 조각이나 문자가 새겨진 그릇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총 6개예요. 이 6, 6이라고 하는 것은 6개의 거푸집을 뜻하죠. 샘물을 볼 때는 우리가 성형을 할 때는 이 5개를 가지고 서로 맞물리게 해가지고 성형을 하지만 샘물을 볼 때는 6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는 흙으로 만든 여섯 개의 거푸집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문육자라고 해요. 이 육자 안에 여섯 육자가 들어가 있죠. 언덕부를 붙여도 똑같아요. 여섯 개의 거푸집을 서로 쇳물이 새지 않게 맞물린 걸 우리는 화목할 목이라고 해요. 요 자체를. 자, 여섯 육은 금문에서 어떻게 쓸까요? 우리는 이것을 옷의자라고 합니다. 자, 아자를 이렇게 했을 때 안에 문자가 딱딱해요. 우리는 이 안에 문자를 땄을 때 우리는 이 문자를 뭐라고 하냐면요, 이걸 단일행이라고 해요. 단일행에서 왼쪽 편 우리는 이것을 좌축거리를 척, 오른쪽에 이것을 좌축거리를 촉이라고 해요. 이 단일행자. 이 단일행자는 결국에는 뭐가 하면 거푸집 속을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요 윗부분, 요 부분은 우리는 여덟 팔이라고 합니다. 요 안에서 자, 이 단일 행자가 생략형이 뭐가 하면요, 원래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 두 개가 붙어버리고 하면 여기 옷의자에서 옷이라고 하는 건 사람이 있는 옷이 아니고요. 결국에는 연금술에서 거푸집 흙에 말해요. 요게 결국에는 옷의자가 여섯 육으로 바뀝니다. 또 의미는 똑같습니다. 문자에서 우리 고기 육이라 했을 때 고기 육자를 이렇게 쓰지만은 원글자는 거푸집 6개를 얘기해요. 안에 들어가는 쇳물을 빼라고 얘기하면 외부에 감싸는 흙을 고기로 표현했어요. 우리는 이게 고기 육이 거푸집 6개가 결국에는 뭐가 하면 이 문육자를 이야기합니다. 육지라고 했을 때 이 육이 가장 대표적으로 활용되는 문자가 뭐가 하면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쇳물을 붓는 뜨거울 열자예요. 이 거푸집 속에 쇳물을 붓는 작업을 뭐라고 하냐면요, 제주예자 심 따라온 뜻을 예술이라고 했을 때 이 예라고 해요. 실은 이 여섯 육자는 후대에 모든 것을 다 갖춘 상징적인 주익에서도 6개의 궤로서 6개의 효가 모여만의 하나의 궤가 형성이 되죠. 6이라는 숫자에는 많은 부여를 합니다. 신라 시대 때 육부라든지 삼성육부라든지 고구려, 발해, 당나라 모든 왕이 정치를 하는 행정집행기관을 다 6개로서 맞춰가지고 의미 부여를 계속 해왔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은 고대의 정치 철학이 들어가 있고, 이 육을 통해서만이 실은 아름다운 금속 기물, 조상을 상징하고 왕을 상징하는 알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7, 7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7, 7자는 지금은 이렇게 쓰지만은요, 한 번씩 이렇게도 쓰죠. 지금은 이거 음가가 울이지만은 다 7의 원형은요, 지금 보면 열십자와 똑같아요. 한자를 공부할 때요. 7, 7과 지금은 7, 7이지만 금문에서는 이렇게 열십자처럼 되어 있죠. 열십자는 금문에서는 다 이렇게 아래 형태로 다 되어 있어요. 그런데 똑같은 열십의 형태가 뭐가 하면요, 이 갑이라고 하는, 이렇게 써도 되고, 7의 반채자가 뒤집어진 글자가 실은 갑입니다. 갑. 7이라고 했을 때는요, 7개가 아니고요. 7개가 아니고 본질적인 뜻은 7의 동사가 뭐가 하면 치다, 칠하다 이 의미예요. 이게 무슨 뜻이고 하면, 우리 아짜의 틀 안에서 거푸집을 성형하는 이 흙을 백토악이라고 해요. 백토를 성형을 해가지고 이 가운데 앙을 본뜰 때 이 사방을 두드려서 치는 동작, 쳐야만의 도장처럼 외부에 위아래로 문양이 찍혀져 나와요. 두드려야만. 그래서 이 치다는 뜻 때문에 칼로 치면 끈을 절자도 절단하다 할 때 한꺼번에 딱 치기 때문에 모두 채라고 하는 부사도 있습니다. 이 더러울 오자예요. 오다라고 하는 것은 물감을 내가 다른 사람에게 다른 물체에 대해 칠했을 때 오염이 되고 더럽혀지는 것을 이 오라고 해요. 7, 7자죠. 7, 7에서 파생된 글자 대표적으로 우자도 마찬가지예요. 이 구벌 우자가 뭐가 하면, 예. 돌 우자가 뭐가 하면, 이 어조사 우자는 결국에는 금문에서도 굽은 걸 쳐서 흙의 성형을 굽히는 걸 말해요. 이걸 우라고 해요. 굽은 그릇을 우리는 사발우라고 하죠. 요것도 7에서 나오죠. 7, 7자가 들어간 모든 문자는요, 다 두드리고 치고 7개가 아닙니다. 7, 7에서 파생된 열십자도 있고 갑자도 있고 구벌 우자도 있고, 대표적으로 이 탁이라고 있어요. 탁. 손으로 탁 치는. 그래서 내가 말로서 상대방을 두드리는 것을 부탁할 탁이라고 하죠. 결국에는 손으로 반죽된 진흙을 두드려 가지고 만드는 목적이 뭐가 하면요, 이걸 만들려 했어요. 택을. 택, 덱, 음간 이렇죠. 본질적인 음은 7, 7을 이야기합니다.
아마 7, 7자를 10뿐만이 아니라 갑자, 대표적으로 제가 10자, 지금 10자가 있을 거고, 제주제자의 금문이 왜냐하면 10자에 남자를 나타내는 장정정이거든요. 이렇게 10자는 알이고요. 그리고 갑자 이렇게도 쓰고 이렇게도 쓰고, 7, 7에서 나오는 문자들, 파생된 문자를 잘 보셔야 될 겁니다. 칠하다고 했을 때 가장 대표적인 게 그렇죠. 나무를 쳐서 나오는 액체를 바르는 걸 우리는 오칠이라고 했을 때 칠자죠. 물론 요 문자도 같은 문자로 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문자가 하나 더 있네요. 말로서 상대방을 치는 걸 입구와 서로 놓고 7, 7자를 적어놔. 우리는 입구 적고 이렇게 비수비 형태로 많이 쓰죠. 상대방을 나무라다, 질타하다 할 때 꾸짖을 질자가 돼요. 입이 7개가 아니고 언어로서 상대방을 치는 걸 이야기해요. 7, 7자가 7개의 의미로 사용된 문자는 거의 없습니다. 아니, 하나도 없어요. 모두 다 치다, 때리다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천장문을 내어다 보면 전폐비유라는 문자가 나와요. 호랑이 호자에 새 추자를 딱 적어놓고 7, 7자를 적었을 때, 어그러지다, 깨지다 할 때 휴라고 했을 때 왼쪽 부분은 새 이름 호자를 몰라도 되지만 요것 때문에 의미는 벌써 결정이 되죠. 깨지다. 왜냐면 쳐서 깨뜨리다. 원래는 거푸집을 깨뜨려서 안에서 완성된 금속 제품을 꺼내는 글자가 이 휴라고 해요. 궁극에는 이런 원형을 반죽된 흙으로 붙여가지고 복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푸집을 떠는 거죠. 거푸집. 이게 동서남북 사방의 우물정자예요. 이렇게도 쓰고, 그래서 우물정자를 이렇게 쓰죠. 형벌형자는 완전히 규격화된 걸 말해요. 이 거푸집 탈 형자를 결국에는 만드는 과정이 7이죠. 그러면 또 들어가지고 도장처럼 찍어가지고 성형을 떠서면요, 팔이라고 하는 것은 나누다는 거예요. 우리가 단일 형자의 요 부분을 이야기하지만은요, 팔은 우리말에 팔다예요. 팔다. 지금도 시골의 할머니들이 사용하는 단어가 팔다예요. 집에 살이나 곡식이 없을 때 살 팔아와야 되겠다. 팔다는 분명히 물건을 내가 남에게 돈을 받고 파는 행위인데 구입하다는 뜻이에요. 희한하게도 팔다라는 의미는 본질적으로 뭐가 우리 고에서는 지금까지는 나누다예요. 나누. 내가 팥이 많으면 팥을 나눠주고 내가 필요한 다른 것을 가져오는 걸 팔다라고 해요. 다 나누는 것. 그래서 여덟 팔자는 다 나누는 걸 이야기합니다. 물론 수박이 있는데 이 수박을 양쪽으로 나눴을 때 사이즈가 작아지죠. 이 작을 소자죠.
나눈 데서 또 나눠버리면 내가 먹을 양이 적어지기 때문에 적을 소자가 됩니다. 그래서 여덟 팔자는 나눌 분자처럼 다 나누다는 뜻이에요. 결국에는 거북집을 가운데 원형이 앙에다가 붙여가지고 밀착을 시킨 걸 바로 떼가지고 분리를 하는 걸 팔이라고 해요. 왜? 분리를 해야 속에 빈 공간을 확보를 해야만이 샘물을 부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연금술의 과정이 1부터 10까지 문자이기 때문에 그래요. 아홉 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글자를 이렇게만 놔둬도 아셔야 됩니다. 이 동사자, 버금화자를, 이 동사 버금화자를 만드는 이유가 뭐가 하면요. 우리는 지금 구를 이렇게 쓰죠. 원래는 이렇게 쓰죠. 금문에서는 구를 이야기를 하기 전에 우를 알아야 돼요. 손을 나타내는 우와 구는 고대의 같은 뜻이에요. 그런데 차이는 뭐가 하면요. 또 우자라고 해가지고 또 우자 손을 나타내요. 요것도 마찬가지. 우리는 지금 이렇게 쓰죠. 이 구자를 알기 전에 금문에서 항상 보게 될 S자 형태의 글자. 지금 영어로 치면 S자지만 우리는 이 글자가 뭐가 하면요. 새얼이라고 해요. 이 얼이 아닙니다. 왜? 설문해자에는 표기를 어필절이라고 어와 피를 붙여서 끊으라고 했어요. 그래서 엄가가 이 얼의 반체자가 뭐가 하면요. 위에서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S자가 있어요. 우리는 이걸 알이라고 해요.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요. 어발절이라고 해요. 금문에서는 어조사 어자와 까마귀 오자와 같은 문자입니다. 오자와 발자를 합쳐가지고 잘라라는 거예요. 엄이 알이 나옵니다. 결국에는 뭐가 하면 우리가 지금 쓰고 있는 새얼자가 얼과 알이라는 뜻이에요. 엄가가. 우리는 이것을 일제때 이후로 전혀 회복을 하지 못했습니다. 고대 음을. 얼과 알을 회복을 한다면 지금 한자 해석에 많은 변화가 있을 겁니다. 지금 한자를 해석하는 사람 그 누구도 이 새얼과 알을 복원을 못했어요. 또 다른 표기는 이런 니은 형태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요. 숨길 언이라고 하죠. 은폐하다 할 때 언도 되고 요거는 뭐가 하면 새얼도 된다. 여기에 반체자가 뒤집어진 글자가 우리는 뭐가 하면 언덕한이 돼요. 우리가 돌석 쓸 때 요 글자 다 새얼자의 변형체가 나중에 될 겁니다. 결국에는 아홉 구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고 하면요. 우리는 이렇게 쓰지만은 사람 이름 붙이면 짝도 돼요.
그리고 짝도 되지만 원수가 돼요. 아홉 구자의 뜻은 얼굴 구자가 돼요. 두제자가 위아래로 대칭관계에 있는 거 구가 얼굴 구자가 여섯 개의 거푸집이 서로 남자 여자 남자 여자 서로 얼른 관계 묶이는 관계에서는 이 구라고 해요. 안에 쇳물을 붓고 이 거푸집을 해체가 분리하는 것은 원수라고 해요. 그래서 아홉 구자 짝 구자를 찾아보면요, 원수와 짝이 동시가 나와요. 그래서 구는 뭐가 하면요, 계집녀로 붙이면 여자와 혼인하다, 성교를 하다는 뜻이에요. 남자와 여자와 짝을 짓고 서로 관계를 맺는, 결혼관계를 이야기해요. 구라고 하는 것은. 항상 짝을 짓는 비둘기 구자도 마찬가지고요. 이 아홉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짝을 짓는 형태를 말합니다. 비슷한 우리가 이 둥글 환자 있죠. 둥글 환자는 아홉 구자하고 상관없는 그림입니다. 이거는 기울척자, 척이라고 하는 것은 이 세 글자가 굽혀가지고 밀착시키는 행위를 나타내요. 여기서 이 기울척자의 반체자에 좌우 글자가 뒤집어진 것, 사람인자가 비수비자가 뒤집어진 글자가 뭐가 하면 사람인과 비수비는 같은 문자죠. 좌우 대칭만 이렇게 뒤집어진 글자가 됩니다. 결국에는 아홉 구자는 뭐가 하면 거푸집 여섯 개를 서로 얽어가지고 샘물을 붓기 직전에 문자가 구가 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결국에는 1부터 9까지는 뭐가 하면 10을 하기 위한 과정의 문제예요. 10은 뭐가 하면요, 이 10을 말해요. 우리가 욕하죠. 지금은 열십자가 요렇죠. 이 글자는 뭐냐 하면요, 음이 세 개예요. 가장 중요한 문자. 그리고 정수리 신자, 이거하고 같은 문자죠. 신도 되고 권도 되고, 그리고 이거는 물러갈 태자도 되고, 신곤태라고 하죠. 이 음은 철작의 모든 문자의 근원입니다. 한일자는 알아도 서 있는 한일자, 즉 다시 말해 신곤태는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이걸 모르면 다른 한자들은 열십자도 해석을 할 수 없어요. 우리 곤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말 꽃다의 뜻이에요. 꽃다. 식물을 이야기하면 식물에서 벌과 나비가 꽂는 자리를 뭐라 하면 꽃이라고 해요. 이 꽃에는 벌이나 나비가 꽂아야만이 열매가 열려요. 그래서 열은요, 뭐가 하면 여름도 되고, 여름은 열매예요. 열매. 열리는 거죠. 그래서 다 열십자는 대부분 다 뭐가 하면 꽂는 의미예요. 꽂는 의미. 우리가 장산곶, 호미곶 할 때 이 곶이라고 하는 것은 꽃감이라 곶은 꽂는 걸 말해요.
땅이 바다를 향해 툭 튀어나오는 것. 우리 울산의 호미곶처럼, 황해도의 장산곶처럼 이 정수리 신이라고 하는 것은요, 밀봉된 거북집 속에 태양신의 정령이자 분신인 쇳물을 거북집 속에 붓는 걸 꽂는 걸 뭐가 하면 십이라고. 그래서 우리 쇠금자로 열십자 쓰면 쇠가 10개가 아니고요. 이는 바늘침이라고 해요. 바늘침자의 또 다른 글자가 뭐가 하면 다함자. 다함자의 요거는 이건 합할합자죠. 합치는 거 말이에요. 꽂는 걸 이야기합니다. 열십자의 또 다른 글자가 또 뭐 있죠? 쇳물 붓는 걸 우리는 뭐가 하면 이 접액접이라고 해요. 물숫자가 붙이면. 남녀의 성교에서는 남자와 여자와 합방을 해가지고 아이를 가지는 10을 해야만이 2세가 생산이 되죠. 그래서 욕을 할 때도 십새끼에 했을 때 성교를 이야기를 하죠. 다 이 성교를 가지고 우리는 욕을 합니다. 금문을 볼까요? 마지막으로. 자, 금문에서는 요 R입니다. R. 10을 했는데 R이 돼 있죠. R은 요 글자도 되고 요 안에 세 글자도 있을 수도 있고요. 요 글자. 요걸 다 합체가 날일자죠. 1은 날이고 나라고 나라님이고 열매고. 왜? 설몰자에서 날일자를 실이라고 아까 제가 구체 계속 이야기합니다. 결국에 이걸 알을 나타내요. 알. 알이 맺히는 거죠. 그래서 신곤태가 물방울 모양으로 이렇게 딱 되는 걸 우리는 뭐라고 하면 점주라고 해요. 점주. 이 대표 주자가 물댈 주자처럼 쇳물이 들어가가 이렇게 알이 되는 과정. 여기 10이죠. 그 과정에서. 세을자 두 개를 붙여볼까요? 우리는 가운데 중이죠. 가운데 중. 가운데 중은 내는 꽂는다는 거예요. 충적평야 할 때. 모래가 쌓이고 쌓이고 할 때, 쌓였을 때 충, 찌르다는 뜻이. 꽂다, 찌르다. 이게 신곤태의 의미를 계속해서 확장해요. 가운데 중자는. 결국에는 이 겹치다 할 때 이 중자도, 우리가 찌를 충자 할 때, 충돌하다 할 때 이 충의 의미를 계속해서 요거는 확대해가지고 결국에는 여기에 가운데 중자면 이 중자가 뭐가 되면 알, 신곤태, 세을자 4개를 쓰면요, 이건 하늘 천자가 됩니다. 요 과정은 다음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은 손으로 합치는 거죠. 합할라자. 주울 섭자, 섭득하다 할 때 이게 열십자도 되죠. 주어서 모으다는 거예요. 모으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탑도 마찬가지예요. 탑도 탑상하다 할 때. 열십의 의미는 어디 가도 바뀌지는 않습니다. 1부터 10까지의 결론은, 의미는 고대 남녀의 결혼제도와 연금술에서 금속을 제조하는 공정이에요. 공정. 이것을 모르면 천부경도 실은 해석이 안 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